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요즘 야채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요. 실물 크기의 가지를 한번 함께 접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지 좋아하시나요? 가지볶음 하면 정말 정말 맛있어요. 그냥 먹지 않고 볶아서 먹어요. 삶아서 먹어요. 오늘은 맛있는 야채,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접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보라색깔 색종이 한 장과 보라색깔 색종이 한 장과 초록색깔 4분의 1 색종이 한 장, 그리고 풀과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검정펜 잊지 말고 꼭 준비해 주세요. 연필도 상관없어요. 자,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보라색깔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작은 슥슥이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누르시고 시작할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고 가위를 꺼내서 중간쯤 되는 부분이나 조금 옆쪽에 살짝 이렇게 가위집을 내주세요. 짠! 이렇게 아주 조금만 가위집이 내줬어요. 자, 이렇게 하고 한쪽은 가위집을 내줬죠. 이제 한쪽은 이렇게 짧게 짧게 한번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다른 한쪽은 조금 길게 옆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끝부분은 똑같겠죠? 똑같이 접으면서 얘는 이렇게 옆으로 조금 길게 접어줄 거예요. 소리가 뚜두두둑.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조금 접고 얘는 좀 길게 접었어요. 이런 가지 모양을 완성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끝부분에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부분도 얘보다는 조금 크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가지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래가 조금 굵고 여기 얇은 가지를 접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이 뾰족한 부분 그대로 이렇게 접는데, 자, 조금 길게 이런 식으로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짠! 보이시나요? 얘를 이 안쪽에 넣었고 이렇게 길게 접었어요. 이렇게 가지 모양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아래쪽은 조금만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가지의 모양을 생각하면서 접으시면 돼요. 자, 이런 모양이 생겼어요. 자, 돌려볼까요? 숑, 뿅, 짠! 벌써 가지 모양 완성되었죠? 간단하죠? 자, 이제 풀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뒤쪽에 이렇게 조금 벌어지는 부분은 풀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간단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 이쪽 편도 그냥 쏙쏙쏙 붙여주세요. 조금 떨어지겠다 싶은 부분을 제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돌려서 이번에는 가지의 이 끝부분, 꼭지 부분을 완성해야겠죠? 자, 이번엔 가지는 두고 초록색 색종이를 꺼내서 뒤집어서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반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펼쳐서 자, 이쪽으로 두고 아래쪽으로 살짝만 접는데 너무 안쪽으로 말고 조금 옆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얘도 이쪽 반 정도만 오도록 살짝 이렇게 접어주세요. 되었죠? 자, 이제 가위로 이 아랫부분 여기 그냥 이렇게 뾰족하게 잘라주는 거예요. 짠!
가지 위에다가 한번 얹어 볼게요. 짜잔! 오, 너무 먹음직스러운 야채가 완성! 자, 이제 풀로 붙일게요. 풀로 이 친구들도 떨어지니까 조금만 이렇게 붙여줄게요. 꾹 누르고 이제 뒤쪽에 여기 이렇게 풀칠을 하고 그대로 씌워주는 거예요. 꾹꾹꾹 눌러서 자, 눌러주고 이 안쪽에 잘랐기 때문에 살짝 뜹니다. 이쪽도 제가 붙여줄게요. 자, 풀을 사용해서 짠! 우와, 엄청 큰 가지가 완성됐어요. 우, 여러분 이렇게 큰 가지 보셨나요? 자, 오늘은 실물 크기의 멋진 야채 가지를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완성하신 분들은 댓글로 꼭 완성했다고 알려주세요. 작은 슥슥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